아까 자동차를 나눌 때 뭐로 나눈댔어요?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 맞습니까? 이렇게 5가지로 나눴는데 저희 뭐 이륜 자동차는 크게 비중이 높지가 <laughs> 않습니다. 뭐 저희하고 업무하고도 관련이 좀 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거는 뭐다? 승용, 승합, 화물, 그 다음에 특수까지만, 특수 자동차까지만 구분을 지으시면 되는데, 승용 자동차를 뭘 일단 승용 자동차라고 얘기하랍니까? 10인 이하입니다. 이하. <laughs> 이런 거 중요하죠. 이거. 이하. 이하면은 10이 포함된 아래쪽입니까? 포함되지 않은 아래쪽입니까? 10 이하라고. 옛날에 뭐 산수 시간에 했던 기억인데. <laughs> 자, 10 이하라고 하면 10을 기준으로 어떻게 포함을 한 아래쪽입니다. 그죠? 이하니까. 그러면은 10인승까지를 뭘로 보겠다? 승용 자동차로 보겠다는 얘기죠. 11인승부터 뭐다? 승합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승합. 그래서 10인승까지, 예, 10인 이하라고 표현했으니까 10인승까지를 승용이라고 표현하고, 그리고 포함되지 않은 범위를 나타내는 단어가 있죠. 포함되지 않은 뭐가 있는데요? 미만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럼 이걸 다른 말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11인 미만이라고 써도 어떻게 이하고 같은 표현이겠지. 그래서 미만과 이하의 단어에 따라서 앞에 있는 숫자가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틀린 보기를 낼 때 사람은 숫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10 승용 자동차는 뭐다? 10인 이하. 그 10이라는 숫자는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뒤에 이하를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틀린 보기에 이하 대신에 미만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하, 미만, 그리고 또 뭐 있는데 포함한 범위의 윗부분을 나타내는 걸 우리 뭐라고 하죠? 이거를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상. 그지? 예. 포함되지 않은 윗부분을 뭐라고 한다? 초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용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고 접목을 시키셔야지 맞는 보기 틀린 보기를 정확하게 골라내실 수 있어요. 보통 숫자 가지고는 장난 안 쳐요. 저기 이하, 미만, 뭐 초과, 이상 그 단어 가지고 장난 많이 치니까 그러니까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승합이 나오는데 승합을 보세요. 승합은 뭐 당연히 11인부터겠죠. 11인 이상을 운송하기에 적합하게 제작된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11인부터는 승합으로 포함이 되는.